우리 아들은 물놀이, 엄마랑 물놀이, 아빠는 우리 댕댕이 산책. 얘는 산책을 저밖에 못 시켜요. 애가 하도 그냥 난리를 펴서, 아유 그냥 야! <laughs> 모자이크, 모자이크. 얘는 산책을 저밖에 못 시켜요. 요즘 한 매일 산책을 시키다가 한 일주일? 아니면 한 4일이구나. 4일 정도 산책을 못 시켰네요. 아이고.
여기는 뭐 수영복이 필요가 없어.
그치, 거기는 뭐. 하나 재밌어요? 좋아요? 댕댕, 댕댕, 일로와, 일로와. 아주 내 말은 무슨 개똥으로 알아들어. 그냥 내 말을. 누가 도베르만이 말 잘 듣고 똑똑하고 충성심이 강하다고 누가 그런 거예요 도대체? 아주 내 말이랑 개똥으로 알고 듣지도 않고 지 맘대로 다니고. 댕댕 일로와. 이 댕댕이는 건이가 이름을 져준 거예요. 댕댕이라고. 댕댕 안돼, 기다려, 일로와. 말 듣는 척. 어? 안돼. 이렇게 도망가려고 앞으로 치고 나가려고 그러면 가만히 이렇게 딱 힘을 주고 잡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또 지가 돌아와요. 일로와, 가자. 아, 거봐, 또 치고 나가지. 가만히 이렇게. What are you doing there? <laughs> Yeah, this is water monster! Yeah! <laughs> 아하하. Oh, what is thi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Another one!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으이. 우와! 우와!
마이크가 있잖아.
왔는데 마이크가 우리 그 대가 초이 사장님이 혹시 이 카메라에 마이크가 있을 것 같다고 그거를 체크 한번 해보라 그래서 지금 체크하러 왔는데, 아, 여기 마이크가 딱 있네요.
너무 가까워?
아니야, 이거는 저기 고프로라 괜찮아.
Okay, here's my money.
야, 요게 마이크네. 아, 그러면은 그 초이 사장님 얘기처럼 이 마이크로 소리가 다 들어간 거야.
Oh my God. 응.
Put X.
그러니까 헤드셋을 낀 사람 목소리보다 저 옆에서 말하는 사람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린다니까?
Why?
선명하게.
이야, 이거 참 감사합니다.
근데 테스트를 해봐야지 일단.
야, 그러니까 일단은 좀 요게 원인인 것 같다라는 생각? 그리고 지금 다시 왔거든요, 우리가 이거 체크하려고.
You get my all my money, huh?
오늘은 와이프도 직접 좀 지금 또 알러지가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왔어요.
알러지가 올라와?
콧물이 또 질질.
음.
야, 그러네. 여기 마이크가 있네.
오케이.
아, you try to install this camera. 오늘은 이제 필리핀 직원까지 출동을 시켜가지고 우리 사장님은 저기 앉아서 지금 까까를 드시고 계십니다, 지금.
목소리를 했거든요.
자, 자기
지금 소장님도 옆에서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모르겠고 잘 들리고 제 목소리가 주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예 안 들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숫자 세고 있으세요, 옆에서. 지금 안 들리죠? 아, 됐습니다.
아, 됐어.
예, 됐습니다.
아, 됐다.
거의 다 됐습니다.
아. <laughs>
예, 다, 예, 됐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야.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
예. 지금도 얘기하고 계신데 들리세요?
난 계속 지금 얘기하고 있어.
아, 문 앞에 오니까 들리죠?
예.
이거 문 앞에 이거.
안 들리지?
일단은 집중이 되죠?
<clears throat> 아, 하나 박수!
예, 됐습니다. 이제 세팅 완료.
박수! 에이! 하나 박수!
그걸 내려놓으니까 막 찌지직 소리가 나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전에 나도 요걸 자꾸 열어달라고 그랬는데 요걸로 조절하니까 되네.
박수! 야. <laughs> 아, 자, 초이 사장님이, 아이고, 큰 information 주셨네.
됐습니다.
아, 이거 초이 사장님한테 한 통 내야 되겠는데?
예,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초이 사장님. 이게 사운드가, 이 스피커가 있었어요, 진짜로.
예.
그래도 그 나중에 이제 다음번 회식은 거기 가서 밥을 먹으면 되겠네.
진짜,
건이가 같이 갈 수 있을 때 해가지고 하고.
다음 회식은 꼭,
그리고 오늘은 두 가지를 얻은 게 일단 이거,
다음에 살 땐 스피커 없는 걸로.
그거를
그다음 화질이 너무 높으면은 예, 이게 예.
그쵸. 카톡으로 보내주셨어요. 익명으로.
예, 예, 예,
아,
<laughs>
이게
익명이셔?
익명으로 보내주셨어. 그래서 예, 어떤 그 뭐지? 화질에서 그거를 용량을 많이 차지한다.
그렇죠. 예, 그 생각을 못했어요, 진짜.
그것도 알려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정도만 섞는데도 안 들릴 것 같아요.
<laughs> 왜 뻘쭘하게 이렇게
아, 그래도 오늘 큰 공이네. 우리
그리고 저기 뭐야.
우리 직원이 그래도 세팅을 잘 해줘서.
아.
Thank you, thank you.
마지막 세팅은 제가 했습니다.
아, 알았어.
예.
그리고 또 다른 분께서 여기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는 카메라를 두들겨봐라 알려주신 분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카메라. 근데 여기 그게 찌직 소리가 나면 이 스피커가 작동을 하고 있는 거다.
아우, 우리가 도움을.
그러니까 이게 구독자분들 안 계시면 우린 비즈니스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어?
또 내가 한마디 해가지고.
지금 라자다에 주문했겠지.
예.
라자다에 막.
라자다에다 주문할 뻔했네. 근데 다음 거는 일단은 그래도
예.
이 카메라가 아닌 거라.
예.
다음에는.
이 카메라도 아니고 이어폰도 완전 cancelling이 되는 이어폰으로 완전히 다시 이제 다음 거는 좀 더 알아보고 사야지.
다음에 카메라도 아니고 이어폰도 아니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숙제는 해결이 된 거야.
예.
됐고 이제 그럼 아크릴을 지금
사.
일단 아크릴을 좀 먼저 볼까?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하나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사장님 박수. 에이, 니, 또 박수.
아이.
저 펄럭이는 게 저희 대문입니다. 이 문이 부서진 지 지금 한 두 달? 두 달, 세 달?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집주인도 시인을 했는데, 부실공사라고 아는 지인한테 맡겼더니 너무 무거운 대문에 허술하게 매달아 놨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떨어졌어요. 쉽게 말하면 이 주차장 문인데 떨어져서 샤워 커튼으로 문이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대문이 <laughs> 없으면은 느낌이 이상할 것 같아서 급하게 이렇게 달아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바람이 불면 아주 너울너울 정신 없어요. 이게 그 문제의 문. 밖에다 이렇게 세워놨는데 워낙 무거우니까 어디 날아가지도 않고. 이게 문제가 이 무거운 문을 이걸 어떻게 이걸 연결해서 여기다 걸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삭아서 여기 살짝 남아있네. 이 삭아서 떨어졌어요. 여기 기둥도 없고, 여기 이렇게 약하게 해놔서. 근데 이거를 견적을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집주인이 과연 지금 같은 시기에 이거 고치는 금액을 저희한테 줄지 그건 모르겠어요. 너나 나나 다 힘드니까 집세 받아가는 거는 또박또박 잘 받는데, 고치는 거에 대한 건 항상 좀 늦죠. 나 이거 요즘에 이거 보는 낙으로 삽니다. 파파야. 제가 좋아하는 약간 붉은기가 도는 파파야, 굉장히 당도가 높은 파파야 씨를 얻어서 심었어요. 이 두 개가 같은 씨인데 이렇게 크기가 차이가 나네요. 이게 앞으로 한 3달, 2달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파파야를 본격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늘길은 별로 자유롭지가 않겠죠? 그때도? 한국에서 이제 친인척들, 가족들이 오거나 오시거나 아니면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 놀러 오셔서 혹시라도 연락이 되시는 분들 있으면 하나씩 따서 드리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하늘길이 열리는 것보다 파파야 자라는 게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자라서 왕성하게 파파야 과일이 열릴 때쯤이면 우리한테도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하늘길이 열린다든가 백신이라든가 치료제에 대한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